안녕하십니까. 다큐라이프 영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어, 지금 시각 오후 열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있죠. 아, 그리고 최근에 가입해주신, 아, 여러 유튜브 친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어제 이야기 잠시 하고 또 오늘 이야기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팔월 십일이었고요. 네, 그 이제 여름이 물러가려고 합니다. 힘들었던 봄도 지나갔지만, 예, 그 여름도 역시 조금 힘들었습니다. 어제 팔월 십일은 제가 법정에 좀 다녀왔습니다. 굳이 제 인생에 일어나지 않아도 될 일이 생겨서 많이 힘듭니다. 제가 지혜롭지 못했음을 또 한번 예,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며칠 전 시청했던 오래전 만들어진 드라마 대사가 또 불현듯 생각이 났습니다. 인생에서 시련이 오는 거, 한 번씩 진짜와 가짜를 걸러내라는 하느님이 주신 기회가 아닌가 싶다. 이렇게 말한 배우, 그 배우의 말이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역시 진짜와 가짜는 걸러지는 것 같습니다. 팔월 십일 어제는 입추가 지난 말복 날이었고 몹시 마음이 쓸쓸했던 그런 그런 날이었습니다. 자, 주제를 바꿔서요. 예, 다큐라이프 영티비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려보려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 봄 유튜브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시작한 지 약 일 년 사 개월 정도 된 듯 합니다. 제한된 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만 링크를 주어 가입을 해줬으면 했고, 뭐 현재 아직도 제 친구들 중에는 제가 유튜브 하는 것조차 모르는 친구들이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을 찾아 들어오셔서 구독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고작 칠십여 분 조금 넘었지만, 그리고 늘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은 다섯 명 정도로 거의 고정이지만 그것마저도 그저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처음에는 저의 제이 전공인 사진에 관한 이야기를 풀어내려고 했습니다만 저희 사진 세계를 꼼꼼하게 풀어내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요. 지금도 여전히 어떻게 사진에 관한 저만의 컨텐츠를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과 음악에 관한 이야기가 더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을 것 같아 비록 미숙하지만 북 리뷰와 색소폰 연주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색소폰과 드럼을 배워가는 과정의 기록이고 또한 저와 같은 경험을 하는 많은 분들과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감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중년의 유튜버 분들, 음악 하시는 분들, 색소폰 연주자분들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은 색소폰 연주와 관련된 악보와 툴에 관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 보다 유익하고 어, 더 많이 공유할 수 있는 내용들을 만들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뮤즈스코어, 색소폰 연주 녹음하기, 로직 X 사용법, 포토샵, 라이트룸, 프리미어 등 핵심 프로그램의 사용법에 대한 쉬운 컨텐츠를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큐라이프 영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